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아, 요 차량은 또 비주류 차네요. <laughs> 아까 솔직히 컨트리맨도 주류 차량은 아니죠. 예, 요즘 벤츠긴 한데 <laughs> 완전 주류 뭐 C클, E클, 지엘씨, 지엘이, 뭐 지엘에스, S클 요런 부류는 아니고요. 클래스는 B클래스예요. 뉴 B클래스 B 이이공이고요. 배기량은 천구백구십일 씨씨, 이천 씨씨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십육 모에 육칠이구, 십팔 년 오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어, 십, 아, 십오만이에요. 만 오천 킬로미터의 자동 변속기 사용하고 휘발유 모델입니다. 요것도 가격이 대동소이하네요. 요거는 이천육백만 원에 올라와 있는 차량이고요. 음, 차 내용은 참 좋아요. 전 디자인도 괜찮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 좀 안 먹혀주는 차긴 해요. 예, 그 대신 저렴한 금액에 벤츠를 탈 수 있다는 메리트는 있죠. 예. 어, 이천육백만 원이면은 아반떼 풀옵션 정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키로수도 적고 연식도 괜찮은 좋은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화면 바꿔서 전체적인 영상 설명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아, 제 차가 아니어서 수수료 삼십만 원 받아야 합니다. 에, 구-, 외제차 오십만 원 받기로 했는데 정신 차려야죠. 지금 경제가 얼마나 어려운데 그 돈을 더 받으려고 하고 있어. 삼십만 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외제차도 국산차도 삼십만 원 받고 저렴한 차량들은 협의를 좀 해서 이십만 원을 받든 십만 원을 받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는 안 받고요. 남의 차, 남의 차만. <laughs> 예. 그리고 뭐 매도비 삼십삼만 원은 뭐 어쩔 수 없이 발생이 되고요. 취등록세 과표나 차대금의 팔 퍼센트 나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성능보증보험료도 이것도 한 삼만 원 안짝 하지 않을까요? 주행이 적기 때문에 배기량이 조금 더 높아도 한 삼, 사만 원 안짝에서 끝날 것 같아요. 화면 바꿔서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저는 사실 뭐 디자인으로 왈거왈부하고 싶진 않습니다. 뭐 디자인은 개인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전 이 B클래스도 이뻐요. 예, 전 비엠더블유 그 일일팔 디 뭐 일일 일이이공 뭐 이런 거 좋아합니다. 예, 컴팩트한 것도 좋아해요. 예, 사실 일본에 가서 충격을 좀 많이 받았어요. 옛날에, 예, 저기 불매하기 전에 일본은 차가, 어, 다 그냥 레일을 만들어 놨어. 모든 차가 다 레이야. 큰 레이, 작은 레이. 아무튼 <laughs> 네, 서론이 길어졌네요. 눈도 이뻐. 이 신차급들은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왜냐면 별 문제가 없어서예요. 별 문제가 있는 건 짚어드려야 되는데, 예, 짚어드릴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서 <laughs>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고 꼼꼼하게 보지 않는 건 아니에요. 예, 제 눈은 정말로 매섭습니다. 시력이 영 점 삼 정도. <laughs> 아, 예, 근데 난시는 아니에요. 가까이 있는 거 잘 봅니다. 아주 잘 봅니다. 썬루프가 없네요. 예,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이겠네요. 누구에게 또 장점이 될 수 있죠. 썬루프를 무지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많이 남아있네요. 요거는 휠 상태가 아주 좋네요. 휠이 아주 괜찮아요. 사이드 미러나 뭐 썬팅 벗겨진 거 없고요. 어, 여기 살짝 뜯어졌네요. 안 보이시죠? 어, 보인다. 예, 살짝 뜯어졌고 루프 쪽 깔끔하고요. 아, 아랫부분도 좋아요. <laughs> 뭐 나쁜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게. 예, 아주 좋습니다. 예, 괜찮은 차예요. 정말 좋아요. 뭐 이렇게 말해도 보셔야 알지. <laughs> 제 말을 어찌 다 믿습니까? 직접 보시, 보셔야지 알죠. 예, 차 상태 괜찮네요. 좋아요. <laughs> 후미등도 깨끗하고 범퍼 하단부도 괜찮고요. 아, 뭐 이 정도면 훌륭하죠. 예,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아, 요쪽 휠은 조금 까졌네요. 요쪽 휠은 좀 까졌어요. 음, 타이어는 그냥 앞뒤 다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깨끗해요. 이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어, 휠은 저기 하나밖에는, 예, 기스가 보이지 않네요. 나머지 휠은 깨끗하네요. 문짝도 훌륭하고요. 대시보드 오염되거나 찐득이 같은 거 안 보이고, 어, 센터 fascia도 공조 시스템 쪽도 깔끔하고, armrest 쪽도 뭐 오염물질 보이지 않네요. 보조석 시트도 매끈하니 깨끗하고, 천정 루프 쪽도, 야, 이거 알칸, 아, 죄송합니다. 알칸트라가 아니네요. 예, 그냥 면이에요. 면 소재인데 좀 어둡게 돼 있어서 상당히 프라이버시하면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걸. 아, 요 발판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예, 발판이 이게 쓰리디 발판이라고 괜찮은 거예요. 이게 뭐지? 오, 이거 자유로드롬에 있을 것 같은 게 이게 여기에 <laughs> 달려있네? 이 팔을 끼고 가라는 건가? 이 잠을 잘 자라고 이렇게 뒤에 보조 받침대가, 왜냐면 이게 좀 뒤에가, 어, 뒤에 협소하지 않은데? 뒤에 레그룸이 아주 많아요. 어, 뭐야, 이거 식탁도 있네? 와, 이거 아이들, 이거 어떻게 열어?
요거는 제가 <laughs> 숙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식탁이 있습니다. 어, 저건 정말 괜찮은데요? 트렁크까지 이렇게 쓰리디로 잘 돼 있네요. 이렇게 거치도 있고요. 자, 자제분들이 있어도 이 B클래스 운행 안 할 이유가 없는데요. 배기량도 괜찮고, 어, 공구함이라고는 얘밖에 없네. 삼각대랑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이 안에 뭐가 또 숨어져 있나? 없습니다. 이게 전부예요. 어, 여기 뭐 써져 있네요. 이건 그냥 착용법인데 뭔지 모르겠네요. <laughs> 예, 그냥 제가 한번 앉아봐서 느껴볼게요. 이게 무엇일까? 어, 나 안 들어가는데. 이거 저는, 저는 이 등이 안 맞는데 이게 뭐지? 정말 아이들 전용인 것 같아요. 뭔가 아이들 전용. 이 식탁에 있는 거 보면 아이들 전용이면, 아, 그냥 힘으로 당기면 당겨지는구나. 이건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세팅이 되어져 있는 것 같네요. 아, 부서질까봐 세게 못 때렸, 못 당겼어요. 예, 내 차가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깨끗합니다. 코일, 저기 쓰리디 매트에 코일 매트까지 깔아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훌륭한 거죠. 예, 말 그대로 훌륭한 겁니다. 굉장히 훌륭한 겁니다. 와, 무지하게 덥네요. 어, 기본적으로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가 삼 단까지 되어 있네요. 기역 버튼이 삼 단까지 있고 잠금 버튼이 여기 있고요. 어, 접이 미러가 이 가운데 들어가 있네요. 접이 미러가 전동 접이 미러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어, 저기 사방향 전부 다 오토 원터치입니다. 원터치. 어, 썬루프는 없어요. 썬루프는 없는 모델이고, 자꾸 하이패스 어딨냐고 물어보길래 봤더니 여기 달려 있더라고요. 여기 하이패스는 가시방 안쪽에 있습니다. 어, 어디까지 설명드렸죠? 어, 사이드 브레이크. 어, 이거 잠깐만. 이야, 전자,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 있네. 이게 paddle shift도 있고요. 오토 라이트 아까 확인했고, 이거는 깜빡이네요. 깜빡이랑 저기 워셔, 워셔액 나오는 거랑 와이퍼. 아, 와이퍼는 여기 아래일 텐데. 어, 와이퍼 어딨니? 아, 아, 와이퍼는 돌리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맨날 해도 헷갈려. 와이퍼는 돌리는 겁니다. 와이퍼는 돌리는 거고, 왜냐면 미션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예, 잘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우리나라 차량에도 미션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게 꽤 있어요. 이게 파킹이고요. 이게 후진, 전진, 그리고 이게 중립.
네, 파킹까지. 그 다음에 어, 아쉽게도 커, 뭐야, 크루즈 컨트롤 없네요. 핸들 리모컨이랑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것만 보이고요. 버튼식 시동 스마트 키죠. 예. 그리고 이렇게 오디오 시스템, 열선, stop and go, 어, 다이나믹 세팅이 가능하네요. 어, 보면 컴포트랑 스포츠랑 인드라이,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영어가 짧아서. <laughs> 자, 듀얼 에어컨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는 삼 단까지 들어가 있네요. 여기에서 이걸 조작이 돼야 되는데, 어, 조작이 원활하게, 어, 셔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고장나면 좀 돈이 비싸요. 예, 정확하게 잘 되어지네요. 네, 여기까지 하고, 아, 블랙박스일 거예요 아마. 이렇게 달려 나오는 거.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까지 있습니다. 예, 땀 흐르는 거 보이시죠? 아, 에어컨을 틀어도 안 되네요. 습하긴 진짜 습하네. 네, 나가서 마무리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영상을 마치는데요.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참 괜찮네요, 차. 어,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아이들을 위해서 좀 세팅이 되어 있다는 느낌도 많고, 어, 실용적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벤츠에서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저 문이빨로 가는 게 아니라 정말 벤츠에서도 실용적인 차를 만들었구나. legroom이 넓어요. 트렁크 공간도 괜찮고, 예, 타실만 한 것 같습니다. 어, 저기 여성분들께서도 자녀분들 이렇게 이제 통학하실 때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아주 저 데일리 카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족끼리 어디 간다든지 뭐 그럴 때도 쓸만한 친구다 라고 보여집니다. 음, 다시 한 번 더 차량 상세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육백만 원 뉴 B클래스 B 이이공 완전 무사고고요. 어, 저기 보험 이력이 없어요. 예. 사십육 모자모에 육칠이구 십팔 년 오월 등록된 천구백구십일 씨씨, 예, 이천 씨씨로 보시면 되고요. 어, 만 오천칠백오십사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자동 변속기의 휘발유 차량입니다. 수수료 삼십만 원 들어가고요. 매도비 삼십삼만 원 들어가고요. 알선 수수료, 아, 예, 수수료 얘기했구나. 성능보증보험료 한 삼만 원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취등록세는 팔 퍼센트 나옵니다. 감사합니다.